이번 Ultimate Battle에서 정말 재미있는 배틀이 하나 나왔죠. 이게 사 강전에 올라가기 위해서 두 팀이 연장전에 나왔습니다. 연장전에서는 각 팀을 대표하는 단 한 명이 배틀에 참여할 수 있는데 일본을 대표하는 두 팀이 일단 배틀을 붙게 되었어요.
자, 이제 선수가 어떻게 보면 시게키 선수의 어, 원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설마 이 두 명이 나올까 싶었는데 각 팀을 대표하는 에이스 두 명이 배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한 파워무브와 에너지를 계속적으로 이끌어가는 일본의 어, 나왔어요.
바로 파운드네이션에는 이세이, 애프터 아월즈 플러스에는 시게키스. 이 둘이 누구야?
와, 역사적인 대결이 성사됐습니다.
아시아 top 텐?
자, 흔히들 이세이가 예전
이 top 텐, 아니 top 파이브라고 치자. 일단 이 배틀을 보기 전에 이세이와 시게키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공통점이 있어요. 첫 번째, 일 대일 배틀에서는 최고의 수준을 자랑합니다. 이세이도 이천십육 레드불 비씨 원 월드 파이널에서 우승한 기록이 있고, 그리고 비보이 시게키스도 이천이십 년도에 월드 파이널에서 우승한 경험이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춤을 췄어요. 이세이는 어릴 때 알 식스틴 삼 연승을 한 기록을 남긴 보유자고요. 그리고 시게키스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춤을 춰서 현재 최근에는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차지한 명실상부 지금 현재 아시아 최강이라고 불리우는 비보입니다. 그리고 이 둘이 이번에 처음 만난 게 아니에요. 과거로부터 일 대일 배틀 많이 붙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많은 배틀을 붙었어요. 일 대일 붙으면서. 근데 이세이가 다 승리를 차지했었습니다. 과거에는. 시게키스가 최고의 활약을 선보일 때 둘은 최근에 만난 기록이 없어. 몇 년 만에 이제 대한민국에서 열린 얼티밋 배틀에서 사 강전 진출 티켓을 놓고 붙게 되었습니다.
이 배틀은 일본의 선수 굉장한 관심이 네.
이거는 사 강 진출권도 중요한 거지만 이 둘의 자존심이 더 중요한 거거든요. 누가 일본의 최강일까? 요게 홍텐까지 있었으면은 진짜 아시아 쓰리방 나왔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장전 아니었으면 이런 대결 어디서 보나요? 이세이가 먼저 나왔습니다.
먼저 비보이 이세이 등장했죠? 아, 이세이가 소름 끼치는 게 뭐냐면은 음악을 듣자마자 바로 알고 있었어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장전 아니었 보나요? 이세이가 먼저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타이밍 맞춰서 프리즈 들어갔고 몸을 돌린 다음에 비트 킬링. 이거 소스 기술로 바로 심사위원분들에게 점수 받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무브였습니다. 이어서 windmill chair track, windmill chair track 속도를 올리고 한 팔로 헤일로.
마지막이기 때문에 모든 걸 쏟아붓겠죠.
와, 계속 스킬을 보여주죠. Windmill two tin. 이번에도 비트 킬링 좋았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앞서 비트 킬링 모양이랑 두 번째 비트 킬링 모양이랑 똑같다는 거였어. 네, 다리 잡고 프리즈. 아, 겹치는 게 있었지만은 너무 에너지 있었습니다. 일단 이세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음악을 듣자마자 바로 자신이 표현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온몸에 에너지 백 퍼센트 실었습니다. 뭐 기술적인 부분에서 너무나도 훌륭했고, 살짝 아쉬운 게 있다면은 뭐 프리즈 모양이 세 개가 겹쳤다는 게 아쉬울 수 있었는데, 근데 심사위원분들이 이러한 비트 킬링을 보았을 때 그거를 크게 보지 않아요. 상대방의 라운드도 너무 완벽하면은 이제 프리즈 모양이 똑같았던 이세이의 동작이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시게키스가 나오지 않았잖아요. 지금으로만 보았을 때는 너무나도 훌륭한 무브를 예선 첫 번째 라운드에서 선보였습니다. 저렇게 꽂으면은 뭐 천하의 시게키스라도 살짝 부담스러울 거야.
자, 이제 시게키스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기술 들어갔죠. 확실히 스피드가 좋아요. 빠릅니다.
지치지 않는 비보이 시게키스.
소스적인 스킬을 보여주고 이어서 top rock 이어가죠.
시게키스 뒤로 갈수록 잘합니다.
그렇습니다.
시게키스는 여유가 있어요. 뭐 최근까지 세계적인 무대를 경험해봐서 아, 가벼워요. 소스가 많아. 지금 보시다 보면은 에어 트랙에 이어서 흐름이 한번 끊겼단 말이에요.
입니다.
여기서 체어를 올리고 나인틴. 예, 여러 가지 포인트를 보여줬는데 이세이가 비트 킬링을 너무 강하게 줘서 예, 비트 킬링이 없다는 게 아쉬움이 있어요. 이제 심사위원분들도 비교를 할 수밖에 없겠죠.
프리즈.
계속 갑니다.
예, 방금 전, 방금 전에도 비트 킬링이 이제 뭔가 스탠딩으로 이루어져가지고 크게 감흥은 없었습니다. 계속 이어서 시게키스 세트가 많다는 게 장점이잖아.
Moonwalk 이어가고 있고요.
몸에서 나올 게 많다는 거야.
핸스핀 프리즈까지.
아, 방금 프리즈도 너무 좋았는데 잘 잡았잖아요.
아직 안 끝났어요.
난이도 부분에서 평상시에 시게키스가 보여주는 난이도가 아니었습니다.
자, 마지막에 이세이의 signature freeze를 따라하며 끝이 났습니다.
아, 이게 정말 재미있는 배틀이 될 뻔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냉정하게 지금 보았을 때는 일방적인 배틀이 돼버렸어.
네.
이세이는 자신이 원래 하던 그러한 스킬을 비트 킬링하면서 평소보다 더 잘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고, 반면에 시게키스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자기가 하는 기량보다 반의 반의 기량도 안 나왔어요.
자, 이거는 굉장히 네, 회자될 만한 배틀이었습니다.
어, 이거는
원래 시게키스가 매끄럽게 이어가던 그 흐름이 아니었죠. 이거는 본인도 배틀이 끝나면서 아, 이거 결과가 좀 아쉽게 나오겠다라는 거를 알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긴장되겠지?
결과 만나보겠습니다.
네, 결과는 이세이가 승리를 차지했죠.
이세이
이렇게 이세이가 승리를 차지하면서 이세이가 속한 파운드네이션이 사 강전에 올라갔었습니다. 정말 간만에 이 재미있는 배틀을 또 운 좋게 한국에서 볼 수 있었다는 점 너무나도 좋았고요. 이 연장전에 나온 음악이 언더독이라는 음악이야. 이세이가 이 음악에 제대로 한번 보여줬네. 비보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음악이에요.
하겠습니다.
이 연장전 아니었으면 이런 대결 어디서 보나요?
이거 진짜 이세이 챌린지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음악으로.
이세이가 먼저 나왔습니다.
비트 킬링 할 음악도 많고 구간도 많아. 예예. 아, 아 맞다. 이세이 보니까 잠깐만요. 원래 이 음악 하면은 시노비였는데, 와, 이제 시노비가 언더독 이 음악의 라이벌을 만나게 됐네. 이세이. 원래 음악을 들으면은 뭐 그 가수가 생각나야, 생각나야 되는데 댄서들은 해당 비보이 혹은 비걸이 생각납니다. 어떤 음악을 들었을 때 어, 나 이거 누가 생각나. 네, 그래서 댄서는 음악 표현을 잘해야 돼. 한번 보세요. 이때도 시노비 미쳤어. 어, 음악에 대한 포인트를 제대로 읽고 이거 봐. 아, 소름 끼쳤잖아. 와, 저렇게 음악적인 컨트롤이 가능하다고? 이번에는 프리즈로.
아우, 이거지. 와, 완전 소름. 모든 사람들이 소름 끼쳤죠? 와, 이때랑 지금이랑 분위기 다른 게, 이때는 보세요. 구경하는 사람들이 다 그냥 댄서한테 집중하고 있어. 찍는 사람들도 찍으면서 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뭔가 터트렸을 때 호응이 다른 거야. 역시. 아, 아 근데 이거 음악 진짜 멋있다. 이게 음악이 언더독 이 음악이 두 가지 버전이 있거든. 여자가 부른 버전이고 남자가 부른 버전이 있어. 아, 이거 진짜 기회 되면 이거 댄서분들 진짜 이거 한번 과거 너리언 챌린지 이후로 진짜 이거 뭐 이세이 챌린지? 시노비 챌린지? 아, 이거 아무튼 챌린지, 아무튼 언더독 챌린지? 아무튼 이 음악으로 한번 하면 재밌겠다. 이번에 이세이가 한번 또 제대로 보여줌으로써 또 우리가 재미있는 명장면을 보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여러분들 다음에 이거 기회 되면 꼭 한번 챌린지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 아.